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날씨가 가면 갈수록 따뜻해지네요. 이제는 외투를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올려드릴 내용은요, 두 가지 쟁점을 놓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거든요. 하나는 우리 고덕국제신도시 안에는 국제학교 예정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웬만치 진행이 되면서 윤곽이 나온다 나온다 했었는데 뉴스에 나왔죠. 결렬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삼성이 굉장히 큰 위치로 자리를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들이 3만 명 빠져나가고 또 진행하는 게 뭐 도면을 바꿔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셧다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 두 가지 쟁점을 놓고 고덕국제 신도시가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건지 그거를 한번 논해 보려고 해요. 잠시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 쟁점이고, 거기에 따른 부동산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피부에 와닿게 그런 느낌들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삼성물산 숙소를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만기가 도래하면 이 재연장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이제는 만기 해지로 들어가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물어보니까 웬만치는 뭐 그만둔다, 잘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분위기가 어떤지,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분위기거든요. 가뜩이나 경기 흐름이 안 좋은데 고덕국제 신도시는 그래도 삼성 때문에, 그래도 국제학교 때문에 이게 어떻게든 끌고 나갔었던 상황인 건데 지금 상황은 또 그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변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상황이 어떤지, 어떤 분위기로 가고 있는지 그거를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지도에 그 국제학교 자리가 어디이며 삼성이 어디이며 제가 어느 위치로 돌았는지 그거 한번 보면서 계속 말을 진행할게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디서 갔냐면은 여기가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잖아요. 제가 여기 홈플러스 있는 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턴을 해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국제학교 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국제학교를 보고 다시 나와가지고 요 위로 해서 다시 올라갔죠. 올라가서 여기 시청 예정 자리 여기를 건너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보여드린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제가 영상 보여드리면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뉴스 한번 보셔야 되겠죠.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경기일보고요. 경기일보에 승인난 게 23년도 5월 18일 날 5시에 났고요. 안노현 기자님이 올려주신 거예요. 외국교육기관법 개정안 국회에서 발의, 평택국제학교 추진 난항 겪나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 의원님 한 분이 국회에서 발의를 한 게 있어요. 국제학교에 대한 설립이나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학생 정원수를 개정하는 내용 중에 여기 보시면은 개정안은 내국인 입학 비율을 정원이 아닌 현원의 30%를 제한하고 입학 자격도 외국에서 5년 이상 거주하고 귀국한 경우에만 가능하도록 신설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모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평택시에서는 뭔 얘기를 하냐면 정원의 40%를 우리 평택 분들을 이제 입학을 시키려고 그렇게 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조금 그렇던 상황인 거고, 또 보시면 이게 이제 연합뉴스인 거고 24년도 3월 6일 날 최혜민 기자님이 올려주신 건데 평택시 고덕국제학교 설립 난항 1, 2순위 법인과 협상 결렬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협상이 결렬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고덕국제신도시 안에 들어가는 국제학교가 난항을 겪고 있다. 이게 이제 나온 거고요. 또 하나는 삼성전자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M투데이 뉴스인 거고요. 여기 기사는 24년도 3월 12일 최태인 기자님이 써주신 건데 메모리 사업 성장세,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4공장 클린룸 공사 순서 조정, 이것 때문에 좀 이제 delay가 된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5기 공장 같은 경우가 AI로 바꾸는 상황이다 보니까 도면 수정이 들어가야 돼서 이게 이제 잠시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파이낸셜 뉴스 산업에 여기 24년도 3월 13일 어제였죠. 어제 이제 수정이 돼서 올라온 기사인 거고요. 삼성 디램 힘싣기 AI용 생산라인부터 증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자님은 김동우 기자님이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셧다운이 되고 뭐 인원이 감축되기는 하는데, 이게 인원이 감축된다는 거는 이게 AI용으로 하다 보니까 거기서 텀이 생긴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이 지금 놀고 먹고 있을 수는 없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부분이 좀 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때문에 이제 우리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셧다운이 됐니 많이, 누가 나갔느니 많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가 지금 조금 악재 아니면 악재가 그렇게 나온 상황인 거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면서 현장 상황을 좀 브리핑 해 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3배속으로 한 상황인 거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그 홈플러스 있는 쪽에서 삼성전자로 들어오는 그 상황에서 이제 찍기 시작했던 건데, 여기 부분도 지금 개발을 계속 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는 아니고 그 반대편이라서 여기도 개발을 하긴 하는데, 이게 웬만해서는 자꾸 난개발이 들어가고 있으니 이게 체계적으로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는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시에서 알아서는 하겠죠, 지자체에서는. 근데 난개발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인 거고, 이거를 다시 개발을 하려면 이제 보상비는 많이 들겠죠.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앞에 구역인 거고요. 제일 먼저 개발을 했던 1, 2기 라인이 있는 곳, 그리고 아직까지도 검정색 파카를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삼성 직원들이신데 이분들이 이제 지나다니는 상황인 거고, 이 앞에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었었어요, 오른쪽이. 근데 조금 이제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그거에 따른 매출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죠. 그리고 여기 스벅 자체도 매출이 그렇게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인 거라서 그게 이제 조금 아쉽기는 하죠. 그리고 이제 3, 4기 라인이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이제 있는 상권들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던 부분인 거고, 이날이 지금 목요일인 거고 한 2시 정도에 제가 나가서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앞에 사람이 없는 건 맞아요. 평일이라서. 그런데 이제 예전 그 평일치고는 사람이 더 많이 없더라라는 게 느껴졌던 부분. 근데 이게 제가 뉴스를 알고 그 분위기를 알고 나서 찍었던 분위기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분위기를 더 제가 봤을 때는 더 횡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주택단지 같은 경우가 상가주택인데 1층에는 상가들은 많이 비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위에 이제 주택 부분들도 5가구가 저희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제 이런 부분마저도 공실이 조금 있는 상황인 거고, 오른쪽에 2단계 아파트예요. 여기가 다 수변이 있는 2단계 아파트인데 지금 월세 부분 같은 경우가 33평 기준으로 84 타입 기준으로 예전에는 150까지 갔던 게 이제 120까지도 내려와 있고요. 매매가는 뭐 지금 6억 5천이나 뭐 이 정도까지 넘었었던 그런 아파트가 1층이기는 해도 5억 천에 거래가 됐죠. 그리고 왼쪽에 상가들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제 병원도 맞춰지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상권이 형성이 그닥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 거고, 제가 왼쪽으로 가면은 2단계 아파트에 이제 또 들어오는 수요들이 많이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여기는 근상상가다 보니까 좀 규모가 큰 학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그거마저도 아직까지는 조금 버거운 상황인 거고, 제가 이제 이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는데 저 끝에 있는 게 고덕국제학교 들어오는 자리예요. 근데 펜스가 쳐져 있죠. 왼쪽에는 중학교하고 초등학교가 있는 상황인 거고, 요번에 국제학교가 결론이 났으면 굉장히 이슈가 돼야 될 자리인데 이 부분이 무산이 됐다라는 게 좀 안타깝기는 하죠. 근데 무산이 정말 됐는지 그래도 협상의 여지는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협상의 여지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가 공동주택 단지, 그 아파트 들어오는 단지인 거고요. 왼쪽은 국제학교 있는 단지인 거고요. 앞에는 기존의 2단계에서 뭐 파라곤 2 아니면은 제일풍경채 2차, 3차 이런 부분들은 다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2년이 채 안 된 물건이다 보니까 매매건이나 이런 부분들은 지금 간혹 나오기는 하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제가 들어갔던 근상지역인 거예요. 그래서 규모가 좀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물들이 많이 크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 대형 병원이나 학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넘어갈 건데, 왼쪽 같은 경우가 이 근상이 생기기 전에 이제 11차 상권이라고 해서 조그만 근생 상가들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죠. 근데 이마저도 지금 경기 흐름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가 조금은 매출이 자꾸 떨어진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많이 이제 힘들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지금 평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2시간 넘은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에듀타운이다 보니까 뭐 도서관이라든지 예술의 전당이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어요. 그리고 저 앞에 이제 큰 건물 같은 경우가 주상복합 그 아파트인 거고요. 그 아파트의 1층 상가들이 이제 한 550개, 그래서 두 단지가 550, 550 요 정도의 이제 호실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걸 뭘로 채울지 그게 제일 관건인 거고, 여기는 그래도 뭐 에듀타운이라고 해서 도서관이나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시청도 들어와야 되는 자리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나중에는 굉장히 이슈가 되는 자리, 부촌이 형성될 수 있을 만한 자리라고 저는 보는데, 그렇게 따라서 이 오른쪽에 점포주택 같은 경우가 수요가 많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공실이 많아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부동산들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빠져나가는 상황인 거고, 부동산이 빠져나가면서 월세 조정이 되면서 누군가는 들어와줘야 되는데, 이 앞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당 15만 원 이상을 자꾸 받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못 들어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창업들을 못 하시는 상황인 거고, 그것도 그거지만 수요가 없어요. 이 아파트 호반 아파트에서 사람들이 나와주고 해야 되는데 수요가 없는데, 나중에는 이 부분이 주상복합이나 이게 또 생겨지고 나면 거기에 또 상가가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상가들은, 1층 상가들은 또 형편없이 이제 공실이 생길 것 같은데, 각각의 그 업종에 대해서 그런 건 있을 거예요. 그 주상복합에 들어가는 업종과 여기 1층에 들어가는 업종들은 따로따로 분리가 될 수는 있을지언정 조금 버겁기는 하실 거예요. 거기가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이 최소한적으로 자기 수익률을 받아보려고 할 것 같은데 그 수익률을 맞추려고 하면 계속 공실이 생길 거고, 관리비라도 내려면 금액을 좀 절충해서라도 임차를 맞춰야 되는 상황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인 거고, 여기에 차가 이렇게 많은 거는 앞에 공사 현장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인부들이 차를 대놓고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좀 썰렁하면서도 차량이 많은 이유가 이제 그 이유인 거거든요. 인부들에 대한 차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 상황인 거고, 전반적으로 좀 많이 다운은 됐다. 이 경기 흐름이나 아니면은 삼성전자의 여파, 국제학교의 여파 이런 거에 따른 부분 때문에 많이 침체는 되어 있다라는 생각은 들고 있고요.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누군가의 행복이 누군가의 불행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불행하고자 한다면 한없이 불행하겠지만 내가 행복하고자 한다면 어떤 식으로 내가 개념을 잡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를 조금 잘 견뎌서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들고요. 정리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일단 영상 다 보고 오셨죠? 영상 다 보고 오셨는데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어찌 보면은 누군가한테는 불행이 누군가한테는 행운, 행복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기존의 물건을 갖고 고덕국제신도시에 물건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 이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감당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서 공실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나가면서 주택에 대해서 임차 부분이 많이 공실이 생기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견뎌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불행이 될 수도 있고, 어느 누군가는 이 고덕국제 신도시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어찌 보면은 매수 타이밍? 그 정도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고요. 이 사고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내가 저렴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 오늘 영상을 일부 풀어봐 드렸고요. 고덕국제신도시 같은 경우는 향후에 정말 개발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이 수요가 굉장히 크거든요. 전체적으로 출생률이 낮는데 우리는 이 일할 수 있는, 가용할 수 있는 인력들이 계속 들어온단 말이죠. 젊은 인력들이. 그렇게 되면 타 지역이 슬럼화되면서 우리 지역은 밀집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지금 이제 인구나 이런 부분들도 63만까지는 제가 봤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투자하는 부분은 이런 데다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틀어드렸고요. 제가 부동산 다이어리라고 네이버 밴드 하나 운영하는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좀 소홀해진 거는 맞아요. 계속 뉴스만 올려드리고 정말 좋은 물건이나 이런 부분들이 급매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제대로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괜찮은 물건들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보시려면 네이버 밴드에 부동산 다이어리 치고 들어오시면 제가 승인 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책 두 권 낸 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창업할 분들, 공인중개사 창업할 분들, 제가 이제 창업 강의를 하다 보니까 창업에 대해서 이 책은 제가 쓴 거고요. 이 부분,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별로나 아니면은 뭐 생각이 기성세대와 그 다음에 이 신세대가 생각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책을 쓴 거예요. 그리고 어느 연령대가 어떤 물건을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하는 책을 쓴 거고, 이 두 개의 구매는 밑에 링크로 제가 걸어 드릴게요. 들어오셔서 책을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주 이렇게 올려보려고 해요. 지금 이제 현재 흐름이나 어떤 상황인 건지가 공인중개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피부로 와닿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자주자주 올릴 거니까 올리려면 제 거 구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이상으로 부동산 다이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